아들 870번이요. 자, 루트 안에 있는 얘가 이렇게 곱해지면서 마이너스 뱉으면 각각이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작아.
그래, 둘 다 0보다 작아야 돼. 알겠어? 어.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봤잖아. 근데 그 조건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찾아보세요. 오랜만에 봐서 기억이 나지 않는 겁니다. 알겠죠? 어. 자, 얘는요. 분모 분자가 합쳐졌네요. 그죠? 근데 마이너스를 뱉었어. 누구만?
분모만.
분모만 음수. 됐어? 어. 자, 그럼 가번 조건에서요. 가번 조건에서 x-5가 음수여야 되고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x가 음수여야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 얘 0 돼도 되니? 상관없어요. 0 돼도 돼요. 0은 마이너스 0. 똑같은 말이잖아. 맞지? 어. 그래서 둘 다 지금 0이 되어도 됩니다. <coughs> 됐나요? 그래서 이 부등식은 풀어줄 수 있죠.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요. 자, 나번이요. 자, 분모는 음수여야 되고요. 분자는 양수여야 돼요. 자, 분모 0 될 수 있나요? 안 돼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요. 알겠죠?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자, 분자는요?
돼요.
돼요. 0이 돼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어요? 어. 그래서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보다 작다 공통범위 찾아주시면 됩니다. 됐니? 응. 그럼 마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보다 작다니까 한 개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죠? 응. 옆에 친구 좀 깨워라. 자냐? 준영아. 응. 영호야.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B분의 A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5래요. B분의 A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5래. 얘들아, 반올림해서 5가 되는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생각해봐.
4.5.
맞아. 4.500000 이거야. 알겠어? 4.51 이것도 반올림하면 5가 되죠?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요. 그죠? 그렇다면 가장 작은 수는 일단 4.5예요. 그것보다는 B분의 A가 크거나 같았을 거 아니냐. 맞지? 자, 그럼 가장 큰 수 생각해봐.
6.
6.49. 5.5보다.
아, 5.5보다 작다.
맞지? 5.5보다 작다라고 해야 돼. 왜냐면 5.499999999 이런 애들이 있거든. 알겠어? 오케이? 5.5보다 작다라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요. 두 자연수 A, B라고 했고요. 2A-5B가 23이라고 되어 있네. 그지? 그럼 A, B에 대한 관계식이 또 하나 나와 있는 거니까 얘를 한번 좀 풀어봅시다. 4.5B가 A보다 작거나 같고요. A가 5.5B보다 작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지금. 그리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식을 이용해서 2A는으로 좀 바꿀게요. 왜냐면 나 뭐 AB 값 구해야 되거든? A의 범위는 어찌됐건 저찌됐건 나왔지, 지금. 그치? 근데 뭔가 A를 B로 바꾸던지 B를 A로 바꾸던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그냥 A를 선택했어요. 23 플러스 5B 이렇게 좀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럼 2A를 만들기 위해서 그냥 요 범위에다가 2를 곱해버릴게. 그냥 2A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 9B 보다 크거나 같죠? 2A가. 그리고 11B보다 작죠. 됐나요? 자, 그러면 그대로 집어넣어요. 2A 자리에 20매 9B보다 크거나 같고 23 플러스 5B가요. 11B보다 작다. 이제 B에 대한 1차 부등식이네. 그러면 B를 풀 수 있지. 그지? 그래서 B에 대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B가 4랑 5만 나오거든. 자연수라 했으니까. 오케이? 자, 그럼 B가 4일 때 A 값이 얼마 나오고 B가 5일 때 A 값이 얼마 나오는지 좀 찾아봐요. 누군가 한 명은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자연수가 아니게 나와서 안 됩니다. 알겠어요? 찾아서 좀 봐봐. 873번 봐요. 자, 연립부등식의 해를 수직선에 나타내면 오른쪽 그림과 같대요. 자, 얘들아 봐봐. 여기가 지금 뚫려 있어. 포함하지 않아. 이쪽이겠지, 이쪽. 무조건. 그리고 얘는요? 포함하고 있죠? 그러면 이쪽이겠지. 그지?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보면 내가 x가 a분의 b보다 작다. 이렇게 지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요.
그지? 나 냅다 A로 그냥 나눠버렸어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 안 하고 나눴거든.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았다고. 알겠어? 그니까 A는 양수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던 거고요. 여기서도요. X가 C분의 마이너스 C분의 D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지만 얘가 나오는 거 아니야? 맞지? 그니깐 C가 양수였던 거야. 됐어? 오케이? 이런 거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5라는 숫자가 마이너스 A분의 B였고 마이너스 3이라는 숫자가 마이너스 C분의 D였던 거잖아. 맞지? 자, 그러면 C는요. 3C는요. D가 될 테고요. 그죠? 마이너스 5A는요. B가 되었겠죠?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이거 풀자. 아, 뭐야. 이거 바꿀 필요도 없었네. 뭐야, 누가 질문했어? 누구야? 겁나 쉽구만. 그냥 단순하게 이거인 거죠? 맞죠? 그러면요. A로 나눌 거예요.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 C로 나눌 거예요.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 왜요? 위에서 안 바뀌었으니까요. 됐어요? 끝났네. 얘가 3이고 왜 이상하지? 아, 얘가 3이고 따로 적을게요, 좀. 얘가 지금 마이너스 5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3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은 어떤 수가 존재합니까? 안 하죠? 그래서 해가 없음이 정답이에요. 됐어요? 응. 이거 나와서 나 이상하게 풀었네 하고 질문을 했었을 가능성이 조금 보이네요. 74번 봐요. 자, 연립부등식의 해가 x가 3분의 5보다 작다 일 때 실수 ab 값에 대해서 a 빼기 b요. 그래, 대부분 있잖아. 이런 식으로 나오면 x끼리 먼저 정리해. 그리고 상수 넘겨. 알겠지? 자, 그러면 a 플러스 1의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보다 마이너스 2로 묶어버릴래. 마이너스 2의 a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랑 얘도 넘겨요. b 마이너스 2x가 2ax가 5b 마이너스 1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지금. 그죠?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일단은 공통 범위가 3분의 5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다는 거거든. 그러면 그 범위가 여기 위에서 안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있는 거야. 맞아? 자, 그러니까 만약에 3분의 5보다 작다. 즉 얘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다면 공통 범위죠. 공통 범위죠. 얘의 범위는요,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야. 이해돼? 됐나요? 이렇게 나와야 돼요. 무조건이요. 오케이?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위의 식 입장에서? 안 바뀌었죠? 그죠? 그러면 a 플러스 1은 자동적으로 양수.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자, 근데 a 플러스 1이 0이 될 수도 있거든. 그니까 한 번만 체크 좀 해보자. 알겠어? 응. 이 첫 번째 식 때문에 지금 문제가 좀 생기네요. A 플러스 1이 만약에 양수였어요. 자, 그러면 x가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건 요쪽에 있어, 이렇게. 그러면 공통 범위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아니죠? 맞아요? 그래서 이 경우가 안 돼요, 지금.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1이 0일 때밖에 안 됩니다. 음수일 땐 왜 안 되는지 설명했어요. A 플러스 1이 0일 때밖에 안 돼요. 그럼 a가 마일일 거고 0 곱하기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즉 x는 모든 실수입니다. 됐어요? 위의 식에서 만족시키는 x는 모든 실수가 나올 거예요. 그럼 모든 실수와 이 아래 거의 공통범위면 딱 이것만 나올 만하죠? 됐어요? 그래서 a값 나와버렸네요. a 플러스 1이 0이니까 a값이 마일. 자, 그럼 마일 나왔으니까 이제 밑에 식을 풀 수 있겠죠? 밑에 식을 풀어보면 b 플러스 2의 x가 5의 b 마이너스 그지다. b 마이너스 2 이렇게 나눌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러면 b 플러스 2라는 게 양수여야 되죠, 지금? 부등호 방향 안 바뀌었잖아요. 맞아요? 얘들아, 이거는 항상 체크해줘야 돼. 이 문제에서 필요 없을 수가 있지만 부등식에서는요, 양수인지 음수인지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요. 이 b 플러스 2분의 5 b 마이너스 2라는 게 결국은 3분의 5였단 소리죠. b값 나오겠네요. 됐어요? 75번 봐요.
자, 이거 보면 얘들아 부등식 먼저 좀 풀어봐. 위에 거는 x가 1보다 크다지. 맞지? 자, 아래 거는 x가 3분의 a 플러스 1보다 작다야. 그치? 근데 이걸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이 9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대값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얘네 둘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하니까 1이 만약에 여기 있어. 그러면 3분의 a 플러스 1이 여기 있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정수 x가 존재하잖아. 맞지? 여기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3분의 a 플러스 1은 여기 있을 거야. 그러면 이거의 해가 3분의 a 플러스 1보다 작고 1보다 크다. 이렇게 합쳐지게 되죠, 지금. 맞죠? 자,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이 9가 되도록이거든. 자, 1보다 커요. 여기까지예요. 9가 되려면 일단 2부터 들어가요. 2, 3, 4까지만 들어가야 되죠. 됐어요? 자, 여기 위치가 4예요. 여기 위치가 5입니다. 됐나요? 준영아? 등호 어디에 들어가야 돼요? 등호 어디 들어가야 돼?
4.
4에 들어가야 돼? 정말? 4에 들어갔다고 생각해보세요. 4가 지금 3분의 a 플러스 1이 되었다는 거죠. 그죠? 근데 나는 3분의 a 플러스 1보다 작은 숫자 볼 거야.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해는 4가 가지고 있어야 해요. 맞죠? 그럼 얘가 4가 되어버리면 안 갖고 있어버리잖아. 내가 구하고 하자 하는 해. 그지? 그죠? 그래서 4가 아닙니다. 5에 갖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얘가 5가 된다 한들 5를 어차피 안 갖고 있을 테니까. 됐어? 이거 풀어주시면 끝나요. 알겠죠? 6번 봐요. 자, 어느 반 학생들이 피자 몇 판을 나누어 먹으려고 해요. 모든 판을 똑같이 6조각으로 각각 자른 후 한 명이 3조각씩 먹으면 5명이 피자를 먹을 수 없고 한 명이 2조각씩 먹으면 피자가 한 판 이하로 남는다고 해요. 이때 이 반의 최소 학생 수는 이렇게 물어봤는데, 야, 너네 막 그런 거 기억나? 혹시 이 1차 부등식 문제에서 막 긴 의자에 앉히는 막 그 학생 막 그거 기억나? 그런 문제인데 얘는 좀 많이 어려워요. X를 잡기가 조금 힘들더라고.
나는 학생 수를 x로 좀 잡았고요. X에 대한 범위를 따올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 수를 x에 잡았고 어떤 식을 세울 거냐면 피자 조각에 대한 식을 세울 거야. 피자 조각에 대한 식을 세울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보자. 모든 판을 똑같이 6조각으로 각각 자른 후 한 명이 3조각씩 먹으면 5명이 피자를 먹을 수 없어요. 그러면 피자 조각의 개수는 어떻게 된대? 3조각씩 먹으면 5명이 피자를 먹을 수 없어요. 이거 보고 하는 거예요. 그럼 조각의 개수 어떻게 돼요?
3x 마이너스 15.
맞아요. 3 곱하기 x-5 이렇게 되겠죠? x명에서 5명 빼고 3조각씩 먹은 거잖아. 됐어? 정신 차려라. 일어나 앉지 마 너. 자, 그럼 이 피자 조각이라는 것은요, 3배의 x-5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쌤, 그러면 이 6조각은 어떻게 써먹어요? 그러니까 피자가 몇 판을 나누어 먹는다 했지. 그지? 그러면 한 판당 6조각씩 있는 거야. 됐어? 그럼 피자 조각의 개수는 무조건 6의 배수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이게 들어가서 좀 어렵더라고. 한 판당 6조각이에요. 한 판당 6조각. 그지? 그러면 이 피자 조각의 개수는 무조건 6의 배수여야 된다는 거야. 됐어? 이걸 체크해야지 문제가 풀려요. 이거 체크 안 하면 문제가 안 풀립니다. 아마 답이 이상하게 나왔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자, 여기까지 식 세웠고요. 한 명이 두 조각씩 먹으면 피자가 한 판 이하로 남게 돼요. 그러면 두 조각씩 먹었어, X명이. 그지? 그러면 피자 조각의 개수는요? 한 판 이하가 남는다 했잖아. 그지? 이만큼부터 2x 플러스 6까지 이만큼씩 남지 않을까요? 그죠? 피자 조각에 대한 식이에요. 한 조각부터 6조각까지 남는다 라는 식을 세운 겁니다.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쪽 풀고 이쪽을 풀면요, x의 범위가 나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때 반의 최소 학생 수하고 16 하면은 땡! 되었을 거예요. 자, 만약에 x가 16이잖아? 일단 16 집어넣어 볼래? 3의 배수가, 6의 배수가 안 나오죠? 그래서 최소 인원은 17명이어야 되는 거예요. 굳이 굳이 x가 몇 명인지를 좀 따져주면요. X는요, 17, 19, 21 이렇게 딱 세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 알겠어요? 주의해 주세요. 여기 878. 문제가 겁나 길어요. 겁나 길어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요. 자, 졸리면 좀 일어나라. 너네가 여기서 졸면은 피곤이 풀리지 않아, 절대. 알겠지? 졸면은 피곤이 풀리지 않아. 차라리 집에 가서 자는 게 나아. 그러니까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우리. 알겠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연못 주위를 따라 도로가 있고요. 두 지점 A, B 사이에는 다리가 놓여져 있고 A 지점에서 도로 위에 두 지점 PQ까지의 거리는 각각 X요. 좀 적어놓자. 엄매. 좀 그릴게요. 연못이 있어요. A가 있고요. B가 있고요. 여기에 다리가 또 있어요. 여기에 P가 있고요. 여기 Q가 있는데요. A 지점에서 PQ까지의 거리는 X래요. 각각 X야. 자, 그리고 B 지점에서 도로 위에 두 지점, B 지점에서 도로 위에 두 지점 CD까지의 거리는 각각 9, 10이요. 자, C 여기 있고요. B 여기 있는데요. B로부터 C까지는 9고요. B로부터 D까지는 12라고요. 됐나요? 자, 그리고 C 지점에서 출발해서 Q 지점까지 갈 때 C 지점에서 출발해서 Q 지점까지 간대요. 두 지점 PA만을 지나는 경우, 한 번씩 지나는 경우랑 이렇게 지나는 경우요. 그거랑 두 지점 BD만을 한 번씩 지나는 경우, 엄매 뭔 경우가 이렇게 많대. 두 지점 BD만을 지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경우, 오케이? 그 다음에 두 지점 BA만을 한 번씩 지나는 경우, BA. 내가 PA를 아까 이렇게 BA로 봤구나. 이렇게 지나는 경우, 이렇게 지나는 경우, 이렇게 지나는 경우 다 똑같다는 거 아니냐? 그냥 결국. 맞지, 맞지? 자, 여기까지 한번 자를게요.
모두 같다. 됐어? 어. 자, 그럼 이렇게 적을게. 1번식이요. 1번. PC랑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다 똑같다고. 그거 그대로 적을 거야. 자, PC랑 X랑 X 더한 거랑 지금 P 지점 지난 거예요. 그 다음에 BA 지나는 거 9랑 AB랑 X 더한 거야. 일단 이렇게 적어보는 거야. 정리를 해보는 거야. 알겠어? 어. 자, 그리고요. 9랑 12랑 DQ랑 이게 다 같다는 거야. 일단 이렇게 적어봐. 미지수 너무 많이 잡지 마세요. 알겠죠? 어. 자, 그리고요. 또 D 지점에서 출발해서 D 지점에서 출발해요. D 여기서 출발해요. 다시 가자. D 지점에서 출발해서 P 지점까지 갈 거래. 그랬을 때 두 지점 QA만을 지나는 경우와 BC만을 한 번씩 걸쳐서 지나는 경우, 그리고 두 지점 BA를 한 번씩 지나는 경우 이 순서대로 이동거리가 멀어진대요. 여기서 이제 부등식이 나오네. 자, 2번식. 여기가 이제 2번식. 순서대로래. 뭐 먼저 지날 거냐면 QA요. QA 갔다가 BC 갔다가 BA 이렇게 갈 거예요. 자, QA 먼저 갑시다. 가장 짧은 거리인 거죠. 자, QA 가려면 DQ에서 X 더하고 X 더한 거 이렇게 되겠죠. 엄마. 맞아요? QA 들렸다가 그리고 BC, BC 이렇게요. 그죠? 그러면 12 플러스 AB 플러스 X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D에서 BC 들리는 경우 12 플러스 9 플러스 PC 이렇게 좀 적을 수 있지 않냐? 엥? 잘못 얘네 둘이가 바뀌었다. 그지? 얘네 둘이가 바뀌었어요 지금. 됐죠 그러면? 자, 이때 자연수 X요. 자, 이거 해갖고 자연수 찾으라 이거요. 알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식을 좀 적어놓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보이지 않냐? 어디에서 보이냐면 나 이거 풀면 되잖아 일단은. 그지? 근데 있냐, DQ든 PC든 뭔가 서로가 서로한테 표현됐으면 좋겠어. 나 그냥 DQ, PC라는 게 DQ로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좀 적을게요. 1번식에서 가져와서. 알겠죠?
자, PC라는 것은요. 이거 두 개 보고 적을 거라고. 그러면 DQ 마이너스 2Q 플러스 20, 20 얼마냐? 21이냐? <laughs> 플러스 2x 이렇게 좀 적을 수 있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2 아니에요?
뭐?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미안해요. 자, 그러면 이 식이랑도 같이 얘에다가 PC 자리에 DQ 집어넣어봐. 자, 그러면 DQ 플러스 2x 12 플러스 9 플러스 DQ 마이너스 2x. 자, 그럼 DQ가 사라져준다. 그럼 x에 대한 1차 부등식이 되어버렸지. 그지? 그러면 4x가 나 21은 어쨌대요? 4x가 34, 30, 30, 40, 42죠. 42 이렇게 되나? 나 근데 계산 이상한 것 같은데 지금? 21 맞지? 아니야, 맞아. 맞아, 나 잘했어. 맞죠, 계산? 12 더하기 9. 내가 풀어놓은 건 DQ를 PC로 바꿔가지고 그래. 자, 그럼 X가요. 4분의 42.42 이렇게 되는데 결국은 X가 지금 10보다 10점 얼마 얼마보다 작은 수 이렇게 좀 해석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요. 이쪽은 너네가 똑같이 좀 해보세요. 여기 위에 식 다 적혀 있지? 그치? 그러면 X의 범위를 또 하나씩 찾을 수 있을 거야. 얘랑 AB랑 PC인 거 이용해서, 이거 이용해서. 됐어? 응. 뒤에 페이지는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시간에 넘깁시다.